안녕하세요, 숫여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가 시작됐는데요. 뉴비분들이 접속한 다음에 뭐가 뭔지 좀 어려우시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용건만 간단히를 좋아하기 때문에 빠르게 설명해볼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로스트아크 홈페이지에 일 차, 이 차 점핑권 총 두 장이 있는데요. 일 차 점핑권을 받아주시고 캐릭터 생성해주세요. 점핑 성장을 눌러보시면 이벤트 패스 이용권 사용이 닫혀있을 텐데 이때 아직 캐릭터에 들어가지 마시고 서버 선택으로 잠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주시면 사용 가능하도록 바뀌어 있습니다. 베르나모 패스 이벤트권 사용해주세요. 들어가자마자 직업 선택해주시고 튜토리얼 하셔도 되고 넘기셔도 되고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들어가시면 바로 모코코 챌린지가 보이는데요. 우선 자동 완료된 퀘스트들 보상을 받아주시고 여기 퀘스트가 굉장히 많은데 호감도 아이템과 카드, 그리고 카드 경험치가 보상으로 있는 퀘스트들은 클리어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수시로 모코코 챌린지를 확인하시면서 보상을 받아주세요. 우선 출석 보상만 받고 창을 다 닫아주시고요. 아이템 창을 열어서 여기 보이시는 상자를 열어주시고 전부 착용해주세요. 원래 끼고 있던 장비는 분해해주시면 됩니다. 캐릭터 정보를 확인해보면 천사백십오 레벨일 텐데요. 오른쪽 위 이벤트 미션을 눌러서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를 캐릭터한테 적용시켜줄 거예요. 캐릭터를 선택해주시고 이벤트 시작을 눌러주세요. 이벤트 설정을 했어도 다른 캐릭터로 딱 한 번 변경이 가능합니다. 만약 잘못된 캐릭터한테 익스프레스를 줬어도 걱정 마세요. 캐릭터를 설정해준 다음 스타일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위쪽에 보시면 두 가지 스타일이 있죠. 로스트아크는 각 직업마다 두 가지 스타일의 전투 방식이 있어요. 본인이 원하는 전투 방식을 선택하고 자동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물품만 받기 버튼은 세세한 세팅을 직접 하고 싶을 경우에 선택하는 버튼이라 이제 막 시작한 뉴비분에겐 추천드리지 않아요. 전투 스타일은 익스프레스가 끝나기 전까지 언제든 변경 가능하니까 편하게 골라주세요. 그리고 바로 천사백십오 레벨 달성 보상을 받아주세요. N키를 눌러서 모험에서 보상을 모두 받아주세요. 모든 대륙 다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Alt, N 버튼을 눌러서 모든 호감도 보상을 받아주세요. 다음은 O키를 눌러서 원정대 레벨 보상을 다 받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 길잡이 탭을 눌러서 통합 보관함에 있는 보상을 모두 받아주세요. 그 다음 쿠폰창을 열어서 모험이 가득한 로스트아크의 여름이라고 치고 보상을 받아주세요. 자, 이제 아이템 창을 정리해봅시다. 잠깐, 정리하기 전에 쿠폰을 등록하셨으면 전설카드 선택팩을 받으셨을 텐데 전설카드 선택팩은 절대 지금 사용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절대 사용하지 말고 아껴두세요. 팩 기능에 창고가 있는데요. 창고를 켜서 전설카드 선택팩은 고이 모셔두시면 됩니다. 저는 제 본래 원정대로 쿠폰을 받아서 쿠폰 아이템들은 없는 상태예요. 이 점 양해 부탁드려요. 우선 지금 있는 카드는 전부 등록해주세요. 우클릭 플러스 엔터로 더 빠르게 등록이 가능합니다. 펫이랑 탈 것은 전부 사용해주시고 펫 지원 체험권 둘 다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룬도 사용해주시고요.
개수가 여러 개인 아이템은 알투 우클릭을 사용해서 한 번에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투 우클릭을 사용해 부활의 깃털, 고대의 금화, 고대의 백금화 사용해주시고요. 재련재료 주머니 둘 다 전부 사용해주세요. 최대 버튼을 눌러주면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겠죠. 전투 경험치 물약 다 사용해주시고 크리스탈 상자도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생기는 요것들 있죠. 요 잡동사니들. 이건 그냥 무조건 버리시면 됩니다. 전설카드 선택팩 말고 전설카드 팩은 사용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아이템 창이 깔끔해졌네요. 그죠? 알트 C 단축키를 눌러서 카드 창을 열어주세요. 운명의 별 카드 다섯 개를 등록해서 저장해주세요. 다음을 진행하기 전에 카드 얘기 잠깐만 할게요. 딜러라면 세상을 구하는 빛, 알고 보면 이 두 가지 카드 세트를 모아주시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되고요. 서포터라면 남겨진 바람의 절벽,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 두 가지 카드 세트를 모아주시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로스트아크에는 떠돌이 상인이라는 게 있어요. 각 대륙에 매시간 삼십 분부터 오십오 분까지 랜덤한 물건을 들고 출몰하는 친구들인데요. 이 친구들한테 귀한 카드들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잠깐 설정을 도와드릴게요. 클로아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떠돌이 상인 탭을 눌러서 서버인 키워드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본인 서버를 선택해주시고 희귀카드에서 레오나트 네리아, 바루트, 천둥, 미한, 세리아, 시안, 아이히만 박사, 피에르 카드를 선택해주시고요. 영웅 카드에서 카인, 페데리코 선택해주시고 전설 카드는 전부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기타 아이템에서 전설호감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 눌러주세요. 앞으로 로스트아크를 할 때는 클로아를 켜두고 즐겨주시다가 떠상 알림이 뜨면 가서 해당 카드를 구매하시면 돼요. 떠돌이 상인 위치를 모르시겠다면 클로아에서 지역을 클릭해보면 자세한 위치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카드 구매할 때 영웅 호감도도 하나씩 팔 거예요. 영웅 호감도는 그럴 때마다 하나씩 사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카드를 막 얻게 될 텐데 아무거나 막 등록하시면 자리가 모자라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필요한 카드인지 먼저 확인하시고 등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떠상에 대해서 더 알려드릴 수 있는데 이 이상 알려드리면 뉴비분들이 알림만 쫓아다니기도 힘들어하실 것 같아서 이 정도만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에프 육 버튼을 눌러주시고 현재 장소에서 나가서 초보 강사 인호한테 퀘스트를 완료해주세요. 참고로 쉬프트 G 버튼으로 대화를 스킵할 수 있습니다. 월드맵에서 자파 상인을 검색해주시고 거기로 가서 아이템 창에 있는 돌이랑 악세는 깔끔하게 팔아주세요. 자, 이제 뭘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의 지원 레벨은 천오백사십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강화를 해줘야 하는데 저희는 일단 지금 끼고 있는 장비는 천사백구십 레벨까지만 강화해줄 거예요. 즉 지금 장비를 확인해보면 플러스 십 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장비는 십오 강까지만 찍는 게 목표예요. 이 이상 올리시면 안 돼요. 모든 장비 십오 강을 찍으면 천사백구십 레벨에 도착하는데요. 여기서 강화를 멈추시고 이때 갈 수 있는 아브렐슈드 레이드를 돌아서 계승을 해주신 다음 다시 강화를 해주실 거예요.
너무 어려우시죠? 일단 지금 끼고 있는 장비들을 다 십오 강으로 만들어준다. 그리고 플러스 십오 강 이상으로 강화하지 않는다. 일단 이 두 가지만 기억하자고요. 자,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 뭘 해야 하냐면 로스트아크에는 일 일 숙제와 주간 숙제, 그리고 내실이라는 게 있어요. 오늘은 내실은 제외하고 설명드릴 거예요. 일 일 숙제부터 알려드릴게요. Alt Q를 눌러주세요. 뭐가 막 복잡하죠? 괜찮아요. 쉽게 설명해 줄게요. 카오스 던전, 가디언 토벌, 에포나 의뢰는 일 일 숙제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매일매일 진행해주면 되는 것들이에요. 일 일 숙제를 시작하기 전에 Alt J를 눌러서 주간 의뢰 탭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받는 퀘스트 세 개를 따라서 받아주세요. 카오스 던전은 바로 가기를 누르고 자기 렙제에 맞는 던전에 들어가서 몹들을 무지성으로 막 죽여요. 포탈이 생기면 포탈을 타주면서 왼쪽 위에 게이지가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잡아주시면 돼요. 요거 하루에 두 번. 쉽죠? 두 번 돌고 아이템 창을 열어보면 뭐가 막 많죠. 우선 보석들이 생겨있을 거예요. 아래쪽 보석 합성을 눌러서 오 레벨 눌러주고 합성 눌러주세요. 그리고 자동 합성 설정에서 획득 시 보석 자동 합성 눌러주시고 합성 목표 레벨 오 레벨로 적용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아뮬렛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죠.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의 스킬 tripod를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어렵죠? 쉽게 설명해 줄게요. K를 눌러서 스킬 창을 보시면 스킬들이 막 있잖아요. 스킬들을 눌러보면 자, 오른쪽에 여기 구슬 여덟 개 박혀있는 곳 보이시죠? 이게 tripod인데 여기 보면은 레벨 일이라고 붙어있죠. 이 레벨을 올려줄 때 amulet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 레벨들을 올려주면 이 스킬의 데미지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이 스킬의 범위가 넓어질 수도 있어요. 암튼 좋은 거임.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직업을 선택하셨을 텐데 그 직업 공략에 맞춰서 필요한 tripod를 레벨업 시켜주면 돼요. 자, 정리하면 카던을 돌다 보면 랜덤하게 amulet을 준다. Amulet은 스킬 tripod 레벨을 올리는데 쓰는 거다. Tripod 레벨을 올려주면 짱짱 세진다. 쉽죠? 참고로 이 amulet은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사지 마세요. 일단은요. 알았죠? 약속입니다. 자, 그래서 각 직업 공략을 보시면 필요한 tripod가 있을 거예요. 그 tripod를 여기 아래쪽에 알림 설정해 두시면 탁, 탁, 탁 이런 식으로 선택해 주시고 저장. 인벤토리를 켜보면 내가 필요한 amulet이 어떤 amulet인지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앞으로 카오스 던전을 돌 때마다 tripod 전승 엔피씨한테 가서 알림이 떠있는 것들만 전승 시도를 해주시면 돼요. 참고로 여기에 현자의 가루라는 걸 넣어서 성공 확률을 두 배로 올릴 수 있는데요. Tripod 오 레벨에 도전할 때만 사용하세요. 삼, 사 레벨은 실패하더라도 그냥 도전하세요. 아시겠죠? 악세랑 돌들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각인이 완벽하게 달려있으면 비싸게 팔려요. 근데 지금 이것까지 알려드리면 분량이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그냥 분해하세요. 어? 여우님 득템이 있으면 어떡해요? 일단 갈아버리세요. 득템 없어요. 보나마나 없어요.
아시겠죠? 다음은 가디언 토벌입니다. 이거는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되고 내 레벨에 맞는 가디언에 대한 공략을 보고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희는 지금 천사백십오 레벨이니까 데스칼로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웬 연두색깔 비둘기 있죠? 이거 매칭 눌러주세요. 수락하고 들어가서 배템 여기서 챙겨주시고 새 때려서 잡고 가디언 영혼 꼭 수확하고 나와주세요. 이거 하루에 두 번 어렵지 않죠? 앞으로 레벨이 올라갈수록 새로운 가디언들을 마주하게 될 텐데 그때마다 해당 가디언 공략을 보고 가는 걸로 저랑 약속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그 누구도 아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처음이라면 처음 잡아본다고 파티 채팅으로 정중하게 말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각 가디언마다 배틀 아이템 국룰이라는 게 존재해서 자기 번호에 맞춰서 써야 하는 배틀 아이템들이 있어요. 이건 서로 간의 암묵적 약속이라 꼭 공략을 보고 가주세요. 다음은 에포나 의뢰예요. 바로 가기를 눌러보면 퀘스트가 너무 많죠. 이 많은 퀘스트 중 하루에 세 가지만 할 수 있어요. 각 퀘스트가 굉장히 짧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여러분이 헤맬 것 같아서 제가 처음에 하면 좋은 에포나 몇 가지만 추천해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처음 뉴비들이 깨면 좋은 에포나들인데요. 제가 이 에포나들을 추천하지만 사실 이 에포나들은 선행퀘나 조건이 꽤나 까다로운 퀘스트들도 있어요. 그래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같은 에포나를 일정 횟수 이상 클리어하면 평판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평판 보상에 중요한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는 에포나들이라 추천드린 거고요. 너무 힘드시면 다른 에포나들부터 하셔도 괜찮아요. 대신 파푸니카 정화의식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Alt W를 누르면 비프로스트 창이 뜨는데요. 내가 원할 때 언제든 이 장소에 올 수 있도록 현재 위치를 저장해 두는 거예요. 에포나 의뢰할 때 도움이 많이 되겠죠? 마지막 일일 숙제가 있는데요. 바로 이벤트 섬이에요. 이벤트 섬에 가기 전에 베른성 중앙에 있는 귀환의 석상으로 가서 귀환지 등록을 해주세요. 정기선으로 루테란으로 이동해서 선박 재료 상자를 전부 열어주세요. 선박 설계도 선택 상자는 전부 에스토크 설계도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항해를 나가서 선원은 일단 대충 끼워주세요. 화면 오른쪽 위에 업그레이드 버튼을 눌러서 에스토크를 사 레벨까지 올려주세요. 출항하기를 누르고 루테란 오른쪽에 마하라카 파라다이스로 이동해주세요. 한 번만 이렇게 배로 이동하고 나면 다음부턴 정기선으로 쉽게 올 수 있어요. 마하라카 파라다이스에 입장해주시고 핑크색으로 표시된 퀘스트들을 전부 완료해주세요. 매일 두 시간 간격으로 이 섬에선 이벤트가 열리는데요. 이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마하라카 잎새를 받으실 수 있어요. 이 마하라카 잎새로 우측 위에 이벤트 상점을 누르시면 성장에 도움이 되는 물건과 교환하실 수 있어요. 뉴비분들에겐 큰 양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매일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프로키온의 나침반이에요. 설명드리기 전에 화면 왼쪽에 시계 버튼을 누르시면 어떤 컨텐츠가 몇 시에 시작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매 컨텐츠 가시기 전에 시간이 헷갈리신다면 여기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미니맵 아래에 있는 나침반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서 유령선은 일주일에 한 번 가주시면 되는데 바다에 나가보면 자신의 레벨에 맞는 유령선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천사백십오 레벨이니까 죄를 짊어진 유령선으로 가주시면 돼요. 위치는 파푸니카 바로 오른쪽에 있어요. 가시면 웬 보스 하나 잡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필드 보스랑 카오스 게이트는 하루하루 번갈아 나오다가 주말에는 둘 다 할 수 있는데요. 카오스 게이트가 매 시간마다 열릴 거예요. 그럴 때마다 베른 남부 칸다리아 영지에 있는 게이트로 들어가면 됩니다. 게이트에 들어가셔서 사람들이랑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보스몹들을 같이 죽이시면 끝이에요. 그리고 필드 보스는 파푸니카 티키타카 군락지에 나오는 모아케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 친구도 매 시간마다 등장해요. 모아케를 잡으면 일정 확률로 오르페우스의 별을 주는데요. 이 오르페우스의 별을 받을 때까지 꾸준하게 가서 잡아주시면 돼요. 저 오르페우스의 별이 내실에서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거예요. 모험섬은 매일매일 열리는데요. 모험섬은 가실 때 시간을 꼭 확인해주세요. 모험섬이라는 건 뭐냐면 일정 시간에 이벤트 섬에 들어가서 잠깐 놀다가 나오는 거예요. 보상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카드나 골드를 보상으로 주는 섬에 가시면 돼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엔 잔혹한 장난감 섬에 가면 되겠죠. 카드를 보상으로 주니까요. 맵에서 잔혹한 장난감 섬을 검색하고 위치를 확인한 다음 가까운 대륙으로 정기선을 타고 시간에 맞춰서 섬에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태초의 섬은 로엔델 대륙 오른쪽에 있는 섬이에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입장 가능하고요. 보상이 꽤나 쏠쏠하니까 몇 번 놀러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주간 컨텐츠를 살펴볼게요. Alt Q를 눌러주시고 컨텐츠 탭을 눌러주세요. 여기 주간이라고 써있는 항목들이 있죠. 여기서 도전 가디언 토벌이랑 도전 어비스 던전 이 두 개를 깨셔야 돼요. 두 개 다 가시기 전에 유튜브에서 공략을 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두 가지는 보정 컨텐츠라고 해서 가디언과 던전 난이도에 내 캐릭터가 맞춰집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강해도 캐릭터를 약하게 조정시켜서 도전하는 느낌으로 깨는 컨텐츠들이에요. 도전 가디언 토벌 바로가기를 눌러보면 지금은 타이탈로스, 벨가노스, 크로마니움이 있는데 이 가디언 삼 종을 잡는 거예요. 이 가디언들은 격주마다 바뀝니다. 도전 어비스 던전도 격주마다 던전이 바뀌는데요. 가시기 전에 공략을 꼭 봐주세요. 레이드에 전멸기가 포함돼 있어서 내가 실수하면 공대가 전멸될 수도 있어요. 아마 지금 삼삼삼삼삼 각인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취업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도 받아주는 파티가 있을 거예요. 정 파티 가입이 힘들다면 매칭이라도 도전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는 보상이 굉장히 좋은 컨텐츠들이라 가능하면 매주 클리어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특히 도전 어비스 던전은 마지막 나오는 경매에 전설카드 선택팩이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최근엔 경매로 전설카드 선택팩은 구천 골드 정도, 전설카드 팩은 이천오백 골드 정도 해요. 그러니까 도비스 경매 눈탱이 맞지 말아요. 오십 골드에 전설카드 선택팩 가져가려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경매 참여하시면 돼요. 알았죠? 대신 방장 입찰이라고 써있는 방에 들어가셨으면 거기선 입찰에 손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다음은 로스트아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군단장 레이드입니다. 마을에 보면 가이드, 공고, 군단장 레이드라는 보라색 퀘스트가 있을 건데요. 이 퀘스트를 깨주시면 군단장 레이드가 개방될 거예요. 우리는 지금 천사백십오 레벨이기 때문에 발탄 노멀 난이도를 가면 돼요. 자, 주의할 점. 로스트아크의 레이드에는 단계가 있어요. try, 클경, 반숙, 숙련 이렇게 단계가 있는데요. 내가 이 레이드를 공부해서 기믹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처음 도전해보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try방으로 가시면 돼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발탄 노멀 공략을 영상 시청해서 기믹을 인지하고 무조건 try방으로 가시면 돼요. 클경부터는 클리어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try방으로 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공략을 보면서 공부하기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발탄 막상 해보시면 정말 너무 재밌을 거예요. 무서워하지 마시고 도전 꼭 해보세요. 다음은 어비스 레이드입니다. J키를 눌러주세요. 가이드 탭으로 가셔서 가이드 어비스 레이드 해금 퀘스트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월드 맵에서 어비스 레이드를 검색하고 파란 깃발이 있는 곳으로 가셔서 퀘스트를 완료해주세요. 이러면 아르고스가 해금되는데요. 아르고스가 약간 철진한 레이드라서 오히려 발탄보다 try 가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공부해서 try 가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그게 환경적으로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버스가 있다면 버스를 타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르고스도 골드를 주니까 꼭 보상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말에 열리는 이벤트 섬이 있어요. 메데이아랑 슬라임 아일랜드인데요. 참여하시면 삼 레벨 보석 열 개를 줘요. 이게 적은 양이 아니에요. 주말에 시간이 있으시다면 꼭 참여해주세요. 서버마다 다르지만 총 두 번 열립니다. 한 번은 메데이아, 한 번은 슬라임 아일랜드로요. 길드가 운영하는 거라 안 열릴 때도 있어요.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은 생활이에요. J 버튼을 눌러서 생활 가이드 퀘스트를 깨주면 되겠죠. 자, 생활은 여러분들이 골드를 벌 수 있는 수급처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난 남들이랑 경쟁하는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골드를 좀 더 벌고 싶다. 그럼 고고학을 하시면 되고요. 난 경쟁 별로고 가만히 서서 딸깍딸깍 하고 싶다. 그럼 낚시하시면 되고요. 나도 경쟁 별론데 가만히 서서 하면 너무 졸리다. 그럼 수렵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대강의 가이드라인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너무 길었죠. 고생 많았어요. 하나는 일일 컨텐츠고요. 하나는 주간 컨텐츠입니다. 파푸니카에서 항해로 나가시면 파푸니카 바로 옆에 비탄의 섬이라는 게 있어요. 이 비탄의 섬으로 가셔서 퀘스트를 전부 완료해주세요. 퀘스트를 완료하면 탄식의 정원 열쇠를 주는데요. 이 열쇠를 이용해서 섬 세 시에 있는 던전에 입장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마지막 보스를 잡으면 일정 확률로 오르페우스의 별을 줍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오시면 반복 퀘스트가 이 섬에 있을 거예요. 그걸 깨고 오페별 받을 때까지 저 던전을 돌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던전을 깨면 붉은 실타래를 주는데요. 이걸로 던전 옆에 있는 엔피씨한테 물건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좋은 아이템이 많으니까 여기서 많이 교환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을에 가이드 기사단의 일원이 되어 퀘스트를 받아주세요. 그 다음 베른남부 벨리온 유적지에 교수 파하트한테 가주세요. 앞으로 여기서 매주마다 보호의 증표를 두 개씩 얻을 수 있는데요. 이걸로 바로 위에 있는 던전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들어가서 던전을 클리어해주시면 일정 확률로 여기서 오르페우스의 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오페별을 얻으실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클리어하고 나서 받는 혈마석으로 본인이 필요한 아이템으로 교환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배우는 건데 너무 많은 걸 알려드렸죠. 저도 강의 영상이 처음이라서 넓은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립니다. 뉴비분들 다 아크라시아에 잘 적응하셨으면 좋겠고, 모르시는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거라면 지속적으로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